자, 집에 있으면 아이들은 이제 뭐 학원 보낼 상황도 아니고요. 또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는 친구, 학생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죠. 욕심 버리시고요. 오히려 이번 기회에 앞으로 다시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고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 다닐 때 정말 공부에 필요한 핵심들을 한번 잘 짚어보는 그런 이제 기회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뇌가 배우는 대로 가르치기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아직도 공부를 엉덩이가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분명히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사람의 뇌죠. 자, 그런 이제 뇌신경과학 연구 성과를 종합한 책인데요. 이 책에 보면 되게 중요한 대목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학생이나 어른이나 다 자신이 이해하거나 인식하지 못하는 여러 힘들에 의해서 계속 주의를 딴 데로 팔거나 영향을 받는다. 이런 행동 패턴들은 일상적인 요구와 욕구의 발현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며 주위의 사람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의해 촉발되는데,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부모, 교육자, 학생 자신이 심한 좌절을 겪을 수 있다. 자, 밑줄을 쳐보겠습니다. 바로 이거거든요. 우리가 잘 이해하거나 인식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힘들. 저는 사실 이제 아이들 공부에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고 옆에서 도와주고 있는 학습 전문가인데요. 모든 아이들 공부 열심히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뭔가 우리가 아직까지 이해하지 못하는 그 아이의 공부를 괴롭히는 힘들이 분명히 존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어느 순간부터 아이를 믿지 못하는 거죠. 학원 가라, 시키는 대로 해라. 이렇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부모의 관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안타깝게도 부모는 관리를 해야 되고요. 관리받는 아이 입장에서는 부모의 주의 또는 생각이 딴 데로 조금만 흘러가면 뭘까요? 딴짓을 하게 되는, 또 그 꼴을 봐야 되는 부모는 너무너무나 힘든 이런 이제 악순환의 과정, 서로가 믿지 못해서 점점 더 부모의 관리는 교묘하고 강해지고 아이들은 점점 더 거기서 피해가려고 하는 그런 이제 안타까운 일들이 흔히 가정에서 벌어지고 있고요. 아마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 가정에서 벌어지는 일도 비슷하지 않을까. 해결책을 한번 제가 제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한 좌절을 겪는 아이들 또 부모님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초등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공부 추억이라는 걸 제가 오래전부터 연구했거든요. 어떤 친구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 그러면 이 친구는 공부를 통해서 오래전부터 되게 좋은 감정을 느꼈던 겁니다. 좋은 친구를 사귄 이런 것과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문제집이 있는데요. 어떤 친구는 이 문제를 풀면서 자, 아주 대비되는 모습이죠. 밝게 웃는 표정이 있고요. 머리를 쥐어뜯는 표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방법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떤 학생들한테 문제를 풀기 전에 중요한 것은 문제를 많이 풀어서 네가 성적을 올리는 것도 중요한데 너의 감정이 중요하다. 결국 평생 공부하려면 공부와 친구가 돼야 되고요. 그 친구에게 좋은 감정을 느껴야 되는데 그 좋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제안을 해봅니다. 첫 번째, 문제를 보면서요. 이렇게 하는 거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X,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X 이렇게 표시를 하게 합니다.
어려운 거 아니고요. 그냥 문제를 딱 볼 때 그 느낌 있죠. 동그라미는 뭘까요? 아, 이거 쉽게 잘 풀리겠는데? 세모는? 아, 요거 좀 고민돼, 이거. 근데 한번 풀어볼 수는 있을 것 같아. X는 뭘까요? 아, 공부하기 싫어. 자, 이렇게 이제 서로 감정, 다른 감정을 유발하는 문제, 일종의 문제의 첫인상을 보고요. 자신의 감정을 느끼고 표현을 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게 있죠. 지금 중요한 거, 이번에 이런 좋은 기회에 아이가 공부랑 친해지도록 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아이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럴 때 아이의 감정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동그라미만 골라서 풀게 하면 어떨까요? 잘 풀릴까요? 안 풀릴까요? 풀리겠죠. 자, 그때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는 공부에는 세 가지 맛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맛을 잘 느끼면은요, 또 맛을 보겠죠. 혹시 한번 여쭤볼게요. 혹시 맛집 잘 가시죠? 좋아하시죠? 근데 혹시 맛집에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 섭취를 위해서 가시는 분 계시나요? 그냥 그 맛 때문에 가는 거죠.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처럼 맞습니다. 지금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 물론 다른 학년도 마찬가지인데요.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 평생 공부랑 친해지려면 공부로부터 좋은 감정, 바로 세 가지 맛, 재미, 의미, 성취감을 이번 기회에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지금 공부를 쉽게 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포지트론 CT 촬영이라는 건 뇌 단면도입니다. 되게 재밌게도요, 컴퓨터 게임을 할 때 뇌가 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요, 크레펠린 검사는 이제 간단한 연산을 통한 일종의 이제 수리 지능 검사인데 의외로 되게 쉬운 단순한 연산을 할 때 뇌가 많이 움직입니다. 많은 연구들을 종합해 보면은요, 이런 겁니다. 평소에 꾸준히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체력을 길러놓으면 어떤 종목의 운동을 하더라도 이제 쉬워지는 것처럼 평소에 꾸준히 체력에 비슷한 뇌력이라는 말로 쓰는데요. 이 뇌력을 강화시켜 놓으면 사실은 이제 어떤 공부를 해도 쉬워지는데 어떤 두뇌 활동이 뇌력 발달에 도움이 될까요? 바로 그것은 책 읽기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이제 이런 이제 올해 집에 함께 있는 동안에 아이들한테 책 읽기 문제 이거 한번 좀 꼭 해결해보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책 읽기 좋아하는 애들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지금은 이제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이제 디지털 미디어에 워낙 이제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그런 감각적이고 자극적인 것에 익숙한 아이들이 많은데 오히려 책에서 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이게 문제는 뭐냐? 어떤 책이냐는 건데 제가 볼 적에는요, 부모님이 읽히고 싶은 책, 욕심 버리시고요. 아이가 읽고 싶은 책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의 독서 능력 충분히 잠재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기를 수 있는 좋은 기회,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바로 이 시기다. 핵심은 뭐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이가 읽고 싶은 책을 찾으려는 노력, 학습 만화 뭐 등등 뭐 무협지, 판타지 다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책이라는 걸 통해서 이번 기회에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면 그렇게 책을 읽으면서 강해진 뇌력을 가지고 이후에 공부를 본격적으로 해야 될 때 공부가 너무 쉬워지는 거죠. 그런 거나 비슷합니다. 강력한 체력의 소유자가 모든 운동을 쉽게 하는 것처럼 독서를 통한 뇌력 발달이 모든 공부를 쉽게 하는 이런 이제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 꼭 이해하시고 이번 기회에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한번 같이 노력해서 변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